무슨 일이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칠 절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느니라. 구 절 서아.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연우 나온다.
구 절 앉아. 구 절.
흔들흔들 거야. 아, 뭘 신경이 있는데 내가.
연아 눈 비비지 말고 가 씻고 와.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한번 세수하면 되는 거지? 그럼 치, 눈치 좀 보지 마.
살핀즉
살핀즉 사람이 사람의 사람을
주장하여.
어?
서아 좀 집중해. 눈 봐봐. 다시 구 절. 구 절 봐봐. 눈 다시.
내가 이 모든 것들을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새롭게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십일 절. 십일 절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 죄인은 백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박연, 박연 십삼 절 읽어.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고 못하고 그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를 아니 이는 하나님이 경외하지 않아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시.
다시 읽어봐 네가.
아니, 악인들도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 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서하 십사 절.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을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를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악인의 행위를 따라 상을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 이한 읽어.
아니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얻으려 하고 세상을 행하지를 입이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자, 자지를 못하는 자도 있도다.
십칠 절 성아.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하지 행해지는 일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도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아 알아보아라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리나니 비록 지혜 지혜자가 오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라.
알아보려고 할지라도.